자, 같이 읽어봅시다. 시작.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이에요. 아들을 낳으리니 이게 아들을 낳았어. 이제 안고 있으세요. 이렇게 딱 안아보세요. 이렇게 딱 안아요. 아기를 떨어뜨리지 않게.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표현하는 거예요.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멘. 이렇게 해볼 거예요. 다시 해볼게요. 시작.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멘. 아니 아니 아직 아니에요. 자, 여기 집중하시고 다 같이 한번 여러분 다 같이 크게 해보세요. 시작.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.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멘. 안 보고 시작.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.